너무 갑갑하고 답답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되네요. 늘 항상 듣기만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글을 써서 올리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제 삶에도 이런 글을 쓰는 날이 오네요. 28살의 나이에 결혼해서 자식 없이 남편과 오손도손 행복하게 살았던 50대 초반 여자입니다. 최근 1년 동안 제게 많은 일이 일어났는데 들어주세요. 저는 남편과 대학 때 만나서 4년 동안 연애를 통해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발목이 안 좋아서 오래 걷거나 그러지를 못해요. 지루하고 귀찮고 힘들만도 한데 늘 제 발목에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데이트 코스를 짜와서 데이트를 했고, 춥다고 하면 TV에서 남자 주인공들이 하는 듯 옷도 벗어서 제 어깨 위에 걸쳐주기도 했어요. 치마를 입은 날이면 당연스럽게 제 무릎에다 자기 겉옷을 덮어줬고요. 늘 절 배려했었죠. 수저도 항상 제가 먼저 챙겨줬고 메뉴 결정도 갖고 싶은 것도 항상 챙겨줬어요. 정말 저한테 너무 잘해서 이런 헌신적인 남자는 없겠다 싶어 결혼했어요. 물론 제가 남편을 좋아한 것도 있었죠. 사랑과 저를 사랑하는 마음을 보고 한 결혼이라 그 결혼이 전 평생 갈 것 같았어요. 신혼 때도 너무 잘해줬거든요. 항상 본인보다 제가 먼저 아플까봐 걱정해주고 다칠까봐 걱정해주고 친구 사이 같은 부모님과 다르게 정말 이런 게 사랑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끔 저를 끔찍히 여겼어요. 저도 남편을 아주 사랑해줬고요. 그러다가 제 무릎이 아파졌어요. 어렸을 때 발목 인대가 파열된 이후 그때부터 발목이 고질병이 될 정도로 아팠었는데 나이가 드니 발목에 관절염이 왔고 그게 무릎까지 올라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꾸준한 운동과 적당한 등산을 의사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셨어요. 그 길로 남편은 산악동호회를 알아봤고요. 주말마다 회사 다니느라 바쁠 텐데도 꾸준히 저와 등산을 다녀줬어요. 덕분에 산악동호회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 잉꼬 부부로 소문이 나서 언니 동생들이 질투할 정도였어요. 괜히 다들 자기 남편한테 저희 남편 보고 배우라고 하니 내심 기분이 좋더라고요. 늘 제가 먹는 약들 챙겨서 동호회 다녀왔고 하루도 빠지지 않았죠. 하루는 미혼인 동생이 와서 제게 슬쩍 물었죠. 언니, 솔직히 말해봐요. 언니네 남편이랑 싸운 적 있어요?
사실 없거든요. 남편이랑 저는 궁합도 잘 맞고 서로 배려하는 타입인데다가 워낙 남편이 저한테 맞춰주니 싸울 틈이 있어야 싸우죠. 그래서 없다고 하니 솔직히 말하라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진짜 없다고 말했죠. 그랬더니 동생이 정말 놀라면서 자기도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언니네 보면 딱 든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엔 아무 생각 없고 미혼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다가도 언니네만 보면 너무 결혼이 하고 싶다지 뭐예요. 너무 웃기고 귀여워서 그냥 웃어 넘겼는데 동호회 사람들이 내기를 했나 봐요. 저희 부부가 싸운 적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로 말이에요. 사람들이 참 할 일도 없다 싶었지만 또 기분이 슬쩍 좋아지는 거 있죠. 싸운 적이 있나 없나로 내기를 할 정도로 우리 부부가 그렇게 사이가 좋아 보이나 싶기도 하고 우리 남편이 더더욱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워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등산을 하러 갔어요. 근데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등산하는 것이 좀 힘들더라고요. 중간중간 남편이 물도 권하고 쉬엄쉬엄 하라며 같이 보폭을 맞춰줬지만 결국 열도 조금 나고 계단에 걸려 넘어졌죠. 그때 무릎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눈물이 났어요. 그걸 보더니 남편이 절 업고 산을 내려갔어요. 남편에게 업혀 산을 내려가는데 남편의 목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남편은 인상 한번 찌푸리지 않고 여보, 너무 가볍다 하며 여보 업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래도 아프면 안 돼. 알았지? 하는데 너무 울컥했어요. 날 이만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남편한테는 정말 애교도 부려줬죠. 동호회 사람들은 넘어진 절 걱정하고 제 몸 상태를 걱정하면서도 저희 부부를 장난식으로 타박했어요. 그렇게 사이가 좋으니 본인들의 옆구리가 다 시리다고 책임지라고 농담을 해주었죠. 아프고 어지러웠지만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죠. 누가 넘어지고 열이 조금 난다는 이유로 절 업어서 산을 내려오겠어요? 그것도 불평 한 번 없이 말이에요. 그렇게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 아침이 밝았죠. 평소와 다를 것 없이 남편이 출근하고 전 집에 있는데 남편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선물 하나가 도착할 거라고. 저는 갸우뚱했어요.
기념일도 아니고 제 생일도 남편 생일도 아니었거든요. 무슨 선물일까 두근거렸는데 초인종이 울리면서 자기가 이 집 가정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서 문을 열고 그게 무슨 소리시냐 했더니 그분도 놀라서 가정부 부르신 거 아니냐며 저희 남편 번호를 보여주면서 이분이 자기를 고용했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했죠. 갑작스럽게 가정부라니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런데 남편한테 그 이유를 듣고 눈물이 났어요. 제가 평소 집안일을 하는 것을 힘들어했어요. 무릎 때문에 무릎 꿇고 걸레질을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 허리를 숙여야 해서 집안일을 조금 힘들어했더니 가정부를 드린 거예요. 절 위해서 말이죠. 힘든 티를 낸 적도 없는데 제가 힘들어하는 것을 언제 본 건지 너무 감동이었죠. 힘들다고 저를 위로한 것도 아니고 가정부 고용이라니 정말 제 남편한테 너무 고맙고 또 미안해졌어요. 가정부로 들어오신 분은 일을 곧잘 하셨어요. 일 처리도 깔끔하고 꼼꼼하고 무엇보다 굉장히 싹싹했어요. 일을 찾아서 하고 40대로 젊어서 그런지 체력도 좋고 웃을 때 참 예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웃을 때 더 빛나는 사람이었죠. 남편이 고용주여서 남편한테서 월급을 받았고 일에 대한 피드백도 남편을 통해서 받았죠. 남편이 그런 쪽으로는 빠삭하고 꼼꼼한 편이라 저도 그 일을 남편한테 맡겼죠. 덕분에 저는 무릎을 치료하고 재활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었죠. 친한 동호회 동생한테도 이 일을 말했는데 그게 소문이 났나 봐요. 주말에 가니 또 다들 저희를 부러운 눈초리로 쳐다보시며 제게 복받았다며 축하한다고 난리가 났어요. 남편은 그걸 보면서 제게 귓속말로 말했어요. 저를 만난 자기가 제일 복받은 사람이라면서요. 너무 스윗하지 않나요? 이런 사람은 이 세상에 또 없을 거란 생각을 했어요. 저희 부모님보다 절 더 사랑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죠. 그 일을 계기로 남편과 사이도 더 좋아지고 동호회 동생과도 더 친해졌어요. 맞선을 주선했거든요. 가정부가 집안일도 해주겠다, 동호회 동생과 자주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시간이 갈수록 친구처럼 친해졌죠. 너무 편했어요. 가서 밥만 차리면 되고 가정부도 너무 싹싹했거든요. 첫인상만 좋은 게 아니라 보면 볼수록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그 사람이 절 볼 때마다 웃으며 인사하는데 제가 남자였으면 반했었겠죠.
친화력도 굉장히 좋아서 제가 여의치 않게 집에 있을 때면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제게 말을 걸어주어서 심심치 않더라고요. 오히려 자주 집에 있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젊은 사람이 집안일도 참 꼼꼼히 하고 주는 수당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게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남편 몰래 저희 집 저녁 식사에 초대했었어요. 남편은 당황했지만 이내 제가 가정부 동생을 평소에 칭찬 많이 한 걸 알아서 한 번 정도는 괜찮다며 웃으면서 넘어가 줬어요. 같이 밥을 먹으려고 밥을 차리는데 손님 입장인데도 언니가 힘들다며 절 도와주더라고요. 이게 진짜 된 사람이다 싶었죠. 근데 요리 솜씨도 아주 수준급이더라고요. 못하는 게 없었습니다. 요리를 도와주는 와중에도 살갑게 사장님이 못 드시는 음식은 무엇냐 하며 나중에 반찬해서 드리겠다고 하면서 저희 음식 취향까지 물어보고 음식을 준비했어요. 남편도 굉장히 흡족해하는 눈치였고요. 같이 밥을 먹는데 식사 예절도 정말 잘 되어 있었어요. 평화롭게 식사를 하는 동안 정말 사람 하나 잘 들였다 생각했죠. 그렇게 가정부 동생이랑 많이 친해져서 집에서 같이 밥을 먹는 횟수가 늘어났어요. 처음엔 불편해하던 남편도 싹싹한 그 친구의 행동에 마음이 풀렸는지 그러려니 하며 받아들였고, 같이 저녁을 먹고 어쩔 땐 같이 외식하자며 제안까지 하더라고요. 근데 하루는 기념일날 함께 식사를 하자고 남편이 제안을 하는 거예요. 여태껏 제가 남편에게 가정부 동생을 식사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했지만 그래도 기념일날 같이 먹는 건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먼저 초대하기 시작했는데 이젠 제가 그러지 말자는 게 좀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날 남편과 가정부 동생이 속이 안 좋아 배가 아프다며 둘이 거의 동시에 화장실을 갔어요. 저도 얼마 있지 않아 화장실이 가고 싶어 식당에서 나와 화장실을 가는데 둘이 식당 복도에서 몰래 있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복도에 몸을 숨기고 있었죠. 그제서야 모든 게 이해가 갔어요. 남편에게 웃던 가정부 동생과 나를 대하는 듯한 남편의 가정부 동생을 향한 태도까지 다요. 기념일인데도 가정부를 초대한 이유가 다 있었던 거예요. 절 바보로 만들려고 그랬던 거겠죠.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인식하게 되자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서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어요. 어찌저찌 자리에 앉아 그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태연하게 속이 아직 더부룩하다며 얼른 자리를 뜨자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나오나 싶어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한 번의 실수라고 생각했죠. 여태껏 남편이 너무 저만 보고 살기도 했고 일 아니면 집에서 너무 헌신적으로 살았으니 한 번 정도는 실수할 수도 있다고 일탈 느낌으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믿고 싶기도 했었고요. 남편을 이해한답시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다음날 남편이 가정부를 입주시키겠다는 거예요. 왜 입주까지 시키냐 물으니 당신도 그 사람을 좋게 생각하고 나도 뭐 나쁘지 않게 생각하는데 안 할 이유가 있어. 그리고 당신 적적하지 않게 말도 잘 걸어주고 싹싹하다며. 그래서 그런 거야. 이러는 게 아니겠어요? 반박할 여지도 할 말도 없어서 결국 입주시켰어요. 안 쓰는 작은 방을 내어주면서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죠. 그때부터 제 불행은 시작이 됐죠. 그때 이미 눈치챘어야 했어요. 남편과 가정부 동생과의 그 행동이 잠깐의 실수가 아니었다는 걸요. 그때부터 제가 없는 사이 무슨 짓을 할 줄 몰라 밖에 나가 있으면 항상 초조해졌어요. 사람들을 잘 못 만나고 집에만 박혀 있었어요. 동호회도 잘 못 나갔어서 동호회 사람들이 절 걱정해서 전화할 정도였어요. 그래도 절 향한 사랑은 여전해서 금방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전처럼 절 잘 챙겼으니까요. 하루는 새벽에 눈이 저절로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깼더니 제 옆에 남편이 없고 방문이 살짝 열려 있더라고요. 갑자기 불안감이 엄습해오면서 너무 불안하고 뭔가 찝찝한 기분이 들었어요. 방문 밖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꼭 나가야 할 것만 같았었죠. 그래서 방문 사이로 복도를 살짝 보는데 남편이 가정부가 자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 게 보였어요. 설마 싶었죠. 그때까지도 뭔가 부탁할 게 있겠거니 했어요. 일찍 나가야 해서 밥을 차려달라거나 뭐 그런 거겠지. 그래야만 하는데 하면서요. 시간이 많이 지나도 남편은 나오지 않았고 둘이서 뭔가를 속닥거리는 소리가 조용히 새어나오는 거예요. 정말 거기서 직감했어요. 남편은 절대 실수가 아니라는 걸요. 여태껏 제가 부정해왔던 사실들이 한꺼번에 저를 덮쳤어요. 심장이 쿵쾅거리면서 제대로 사고를 할 수 없었죠.
화도 났지만 화보단 슬픔이 더 커서 당장 달려가 둘의 현장을 덮치면서 뭐라 화낼 수도 없었어요. 떨리는 가슴과 다리로 다시 방의 침대에 누워서 눈물만 흘렸어요. 사고가 정지된 것만 같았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남편을 보고 가정부 동생, 아니 가정부를 볼지도 상상이 안 갔고요. 남편 없이 혼자 아침까지 지새우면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 언제부터 바람을 피웠는지부터 일부러 내연녀를 가정부라고 속이고 집에 데려와서 여태껏 그런 건지 아니면 둘이 처음부터 눈이 맞았던 건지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상상까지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 아침이 밝았어요. 부은 눈은 잠으로 변명하고 평소처럼 남편과 가정부를 대하려고 노력했어요. 생각보다 쉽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는 동안 제 심장은 너무 빨리 뛰고 억장이 다 무너졌어요. 제 앞에서는 너무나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처럼 보이는 거예요. 언제부터 그랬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로 정말 태연하게 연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정부가 언니 하면서 제 팔을 잡았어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탁 내쳐버린 거 있죠? 정말 반사적으로 그렇게 된 거라 저도 남편도 가정부도 정말 당황했죠. 피곤해서 지금 예민한 상태라며 둘러대고 미안하다며 다시 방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제가 미안할 필요가 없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되어서 바람핀 연놈들한테 눈치 보는 제 처지가 너무 서러워서 또 한 번 펑펑 울었어요. 초라했어요. 근데 제 우는 소리가 방 밖으로 새어나갔나 봐요. 남편이 뛰어들어와서 왜 우냐고 막 묻는 거예요. 저리 가라며 꼴도 보기 싫다고 막 울었어요. 남편은 당황해하고 가정부도 들어와서 무슨 일인지 보고 난리도 아니었죠. 남편은 제가 울기 시작한 이후로 회사도 안 나가고 계속 제 옆에서 저를 달래줬어요. 그런데 그럼 뭐예요? 우는 이유가 남편인데 울음은 그쳐지지가 않더라고요. 남편은 계속 쩔쩔 맸고요. 가정부녀는 그래도 눈치는 있는지 잠깐 밖에 나갔다 오겠다며 나가더군요. 저와 남편 둘만 남아 있었어요. 남편이 계속해서 절 달래고 위로하며 왜 울었냐고 묻자 저는 남편을 떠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기대어 꿈을 꿨다고 했죠. 제 친한 동생과 남편이 내 앞에서 바람을 피는 꿈을 꿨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 2초 정도 말이 없더니 웃으며 그런 어이없는 꿈 때문에 운 거냐며 제 눈물을 닦아주더라고요.
그때의 정적은 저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그런 걸 받아서 저도 뻔뻔스럽게 당당하게 나가기로 결정했죠. 그 때문에 아침에 그랬다고 얘기했어요. 그 이후로 남편은 아무래도 제 꿈 얘기가 신경이 쓰이는지 저한테 더 잘하고 더 신경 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혼을 할 생각이었어요. 안 할 이유가 없었죠. 아이도 없었고 전적으로 남편 책임의 이혼 사유니 제게 피해가 올 것도 없었거든요. 사람은 또 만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날 밤에 가정부랑 남편이 싸우더라고요. 나랑 사귀면서 왜 그렇게 사모님이랑 다정하게 지내? 라고 가정부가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그 말을 자는 척을 하면서 듣는데 웃음 참느라 죽을 뻔했네요. 어쩜 그렇게 뻔뻔스러운지 사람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네요. 그리고 이 사실을 동호회에서 친한 동생한테 다 털어놨어요. 저도 답답하더라고요. 지금 당장 제 친정 엄마한테 말하기에는 엄마가 너무 충격을 받으시게 될까 싶어서 말을 못하겠고, 그렇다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자니 다 제 남편을 아는 사람들이라 무서웠어요. 그나마 믿을 만한 동호회 동생한테 털어놓게 됐죠. 동생은 제 이야기를 듣자마자 엄청 화를 내면서 오빠 그렇게 안 봤는데 되게 못되고 무서운 사람이네요. 어떻게 인간이 사람을 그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 있어요? 언니, 당장 가서 오빠랑 그 가정부 머리채부터 잡았어야죠. 지금 뭐해요? 저랑 가요! 하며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는 걸 겨우 붙잡아 말렸어요. 같이 화내줘서 고마웠고 한참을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같이 화도 내주고 울어주기도 하면서 제 마음에 공감을 해줬어요. 너무 고맙고 또 뭉클한 반면 이 사람도 나를 배신하면 어쩌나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이런 제 자신이 너무 초라했죠. 그걸 이야기하자 그럴 수 있다며 당연한 거라고 또 저를 위로해주고 이혼하는 걸 도와주겠다고 저한테 말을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그 친구가 동창과 지인 중에 아는 사람들 싹 다 끌어모아 여러 변호사를 소개해줬고 그 변호사 중에서 후기가 좋은 사람들만 또 리스트를 동생이 뽑아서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고를 수 있도록 해줬어요. 그 친구의 손님이라 더 신경을 써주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사람 하나라도 내 옆에 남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죠.
그리고 바람핀 증거를 잡아야 한다길래 매일 밤 몰래 녹음기를 켜놓고 증거를 모아뒀어요. 그랬더니 어느새 사진은 수십 장이 넘어가고 녹음 파일도 거의 20개가 넘어갔어요. 변호사님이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셨고 이제 이혼 소송을 할 일만 남았다고 하셔서 그렇게 했죠. 여태껏 참아오고 모른 척한다고 다 뒤집어졌던 제 속을 알고 있었던 동호회 동생은 동호회에다가 남편이 아주 더럽게 바람을 피고 다녔다는 소문을 다 냈어요. 그리고 저는 밤에 두 사람의 현장을 덮쳤죠. 그리고 두 년놈들의 머리채를 잡으면서 니들이 그러고도 사람이냐? 하며 이혼 소송을 하겠다고 난리를 피웠죠. 아마 아파트 주민들도 다 들으셨을 거예요. 그날 제가 하도 소리를 지르고 뭘 던지고 그래서 민원이 들어왔었거든요. 아파트 단지에서 친했던 언니한테도 남편이 가정부랑 더럽게 바람을 폈다고 말했었죠. 주민들도 다 알고 계셔서 남편이 고개도 못 들고 다니도록 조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소송도 제게 아주 순조롭게 흘러갔었고요. 남편은 뒤늦게 변호사를 구해 자신의 처지를 구제해볼 방법을 찾아봤지만 이미 증거들이 차고 넘치는 바람에 유책 배우자로 낙점이 됐고 아쉽게 간통죄가 없어져서 형사처벌은 못했지만 상간녀 소송으로 가정부에게 위자료를 뜯어냈어요. 그리고 가정부도 잘리게 만들었죠. 회사에서도 쫓겨나게끔 했거든요. 제가 그 회사에 전화해서 남의 남편 꼬시는 사람을 직원으로 계속 쓴다면 소문내고 다닐 거라고 협박했거든요. 제가 소송에서 이기고 경제권도 거의 제가 들고 왔고요. 동호회는 나가지 않지만 동호회에서 만난 동생은 꾸준히 만나고 있어요. 친정엄마한테도 잘 말씀드려서 지금은 잘 살고 있어요. 전 남편이 된 그 사람도 이제는 생각도 안 나요. 이혼 당시엔 조금 감정과 미련이 남아 흔들렸는데 이젠 안 그래요. 그 동생 덕분에 저도 제 삶을 살게 됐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